메인 스폰서가 되어 세계적인 설치작품 전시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방문했을 때는 멕시코 화가 에브라함 크루즈빌레가스의 Empty Lot이라는 거대한 설치를 선보이고 있었는데요. 이 설치는 매우 이색적이었습니다. 크루즈 빌레가스는 다양한 재료와 소재를 실험적으로 사용하는 조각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 그의 Empty Lot은 흥미롭게도 런던의 정원이나 공원의 흙을 퍼서 설치하였습니다. 무려 이십삼 톤이나 되는 흙을 채취해서 이백사십 개의 나무 화분의 지역별로 담아 설치하였는데요. 마치 노아의 방주같이 생긴 엄청난 큰 배 모양의 설치대에 설치하였습니다. 크루즈 빌레가스는 이 설치를 통해 관객들은 물론 나아가서는 사회를 향해 기회나 변화 또는 희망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을 유발시키고자 하였습니다. 이 흙들은 각기 다른 환경과 상태 그리고 종류의 흙으로 시월에 시작해서 그 다음에 유월까지 겨울을 나면서 각 화분마다 어떤 식물들이 자라는지 또는 아예 자라지 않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 지속적으로 흥미로운 변화를 보여주는 것이 흥미로웠습니다. 사실 테이트 모던은 다른 현대미술관과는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우선 터바인 홀이 엄청난 규모이기 때문에 가능하죠. 그리고 매우 실험적이고 개방적인 부분 또한 누구도 따라가기 힘듭니다. 무엇보다도 이 터바인 홀에서 전시되는 대부분의 대작들은 관람객들과 기발한 인터랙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작품들은 보기만 하고 근처에도 못 가게 하지만 이곳에서는 보고 듣고 만지고 작품에 말하고 그네에 타며 놀고 심지어는 들어 눕기도 하며 입에 넣어도 봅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이천십 년 중국 현대미술 작가이자 정치운동가인 아이 웨이웨이의 Sunflower Seed전은 일억 개의 해바라기씨 도자기를 깊이 십 센티미터에 천 제곱미터의 터바인홀에 전시하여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씨앗 도자기들은 총 무게가 백오십 톤에 달하며 테이트 모던이 전시 기획과 초청을 한 후 이 년 반이 걸려 청자의 수도로 이름, 이름을 날렸던 중국의 징더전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천육백 명이 넘는 도예가 후손들에 의해 수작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상상이 안 가는 정말 어마어마한 작품이자 작업이고 발상이네요. 참고로 아래 설명글에 아이웨이웨이와 테이트 모던이 협력해 전시한 해바라기씨 제작 다큐멘터리 링크를 달아놨으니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테이트 모던의 개괄적인 면과 과거 화제 작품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자, 어떠셨나요? 다음 이 편에서는 현재 테이트 모던에서 인기리에 진행되고 있는 올라프 엘리아손의 전시회와 현재의 테이트 모던의 모습을 Let's Art 유럽통신원 이윤정 씨의 소개로 간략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보러 오세요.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